이번은 특별한 영상입니다. 세상의 온갖 비난이 쏟아져도 우리는 결코 김건희 여사의 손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온몸으로 날아드는 비정한 돌팔매를 맞으며 침묵으로 견뎌내고 있는 그 곁을 우리는 끝까지 함께 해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 보수가 이 땅에 존재해야 할 가치이고 운명입니다. 대한민국을 광기로 몰아넣었던 3년의 마녀사냥이 사법부의 철퇴 한방에 산산이 부서져 내렸습니다. 죄 없는 여인을 사냥하려고 수백억 혈세를 뿌리면서 칼춤을 췄던 민중기 특검은 이제 자신의 업보를 마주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보수 괴멸을 위해서 등 뒤에 비수를 꽂았던 배신자들의 가증스런 가면이 갈기갈기 찢겨 나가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탄압의 폭풍 속에서도 의연함을 잃지 않는 국모로서 그 내면의 아름다움과 청렴함을 행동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사가 살아있는 오디세이 가치전쟁 5번째 시간 성녀의 강림을 시작합니다. 이 험한 세상 여러분의 댓글 하나, 응원 한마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방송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 누르시고 우리 끝까지 함께 합시다. 2026년 1월 30일 김건희 여사는 시련을 딛고 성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법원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이라는 희대의 거짓 선동에 대해서 전격적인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지난 3년 동안 오직 보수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지독하게 마녀사냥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저들은 수백 명의 인력을 투입해서 먼지 하나까지 탈탈 털어냈습니다. 수백 번의 압수수색, 수십 명의 소환조사, 현미경 검증에도 불구하고 단 하나 혐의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보수 지도자가 증명해낸 보수의 도덕성입니다. 이번 판결은 대한민국 법원에 살아있는 양심이 있음을 확인해준 재판입니다. 서슬퍼런 좌파들의 외압에 굴하지 않았던 우인성 재판장의 용기에 찬사를 보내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영부인으로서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청렴했던 김건희 여사를 기억합니다. 김 여사의 진면목을 보아야 합니다. 영부인에 대한 구속 위협과 압수수색이라는 치욕 속에서도 김 여사님이 보여준 고결한 태도는 진정 천사와도 같았습니다. 자신을 파괴하려던 수사팀을 향해서 원망하는 대신에 수사해 주신 검사님께 감사하다는 말을 남긴 것은 개인의 억울함을 넘어선 보수 우파의 절제된 품격을 보여준 것입니다. 온갖 오물과 비난을 침묵으로 이겨내면서 끝내 고귀한 순결을 증명한 그 강인함이야말로 거짓과 선동에 미쳐 날뛰고 있던 세력을 공포에 떨게 만든 진짜 무기였습니다. 굶주린 늑대 떼가 아무리 물어뜯어도 고귀한 백합의 향기는 지울 수 없었습니다. 이제 무죄라는 방패를 들고 거짓의 가면을 쓴 마녀 사냥꾼들을 단죄할 심판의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민중기 특검이 휘두른 것은 법의 잣대가 아니라 보수의 영혼을 베어내려는 증오의 칼날이었습니다. 그들은 김건희 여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수백억 혈세를 쏟아부으면서 가혹한 시련을 안겼습니다. 정작 무너진 것은 여사님이 아니라 조작된 거짓의 산이 무너졌습니다. 세상 모든 비난의 화살이 가슴에 꼽히는 잔인한 고통 속에서도 김건희 여사는 비명 대신 기도를 택했고 변명 대신 침묵으로 그 무거운 십자가를 홀로 짊어지고 있습니다. 대통령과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온몸으로 폭풍우를 막아내는 국모의 숭고한 희생정신입니다. 가장 어두운 독방에서도 김건희 여사의 품격은 빛을 잃지 않았습니다. 부당한 공권력 앞에서도 오히려 그들의 노고를 위로했던 넓은 마음은 정치적 유불리를 떠나 3년의 모진 핍박을 견뎌내고 결백을 증명한 아름다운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외부의 적보다 더 아픈 것은 언제나 믿었던 내부의 배신이었습니다. 한동훈을 비롯해 보수의 탈을 쓴 자들이 자신의 정치적 야망을 위해서 국민 눈높이라는 핑계로 김건희 여사를 사지로 내몰고 있을 때조차 김건희 여사는 단 한마디의 원망도 쏟아내지 않았습니다. 오직 침묵으로 고통을 혼자 참아냈습니다.
그 깊은 침묵은 보수의 분열을 막고 나라를 지키려 했던 국모의 배려이자 처절한 사랑이었습니다. 거짓의 안개가 걷히고 진실의 태양이 떠오르자 이제 배신자들의 초라한 민낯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1심 무죄 판결은 김건희 여사의 승리인 동시에 정치 공작에 가담했던 내부 총질러들에 대한 준엄한 도덕적 파산 선고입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품격을 보여준 김건희 여사의 모습은 권력욕에 취해 의리마저 저버린 자들에게 더없이 부끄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역사는 난세의 영웅을 부르고 시련 속에서 진실을 만들어냅니다. 김건희 여사가 감내한 3년의 침묵은 단지 인고의 시간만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거짓의 광풍에 맞서 자유와 법치를 지켜낸 위대한 투쟁이었습니다. 사필귀정, 모든 것은 반드시 바른 길로 돌아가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거대한 거짓이라도 진실이라는 작은 불씨 하나를 결코 끌 수 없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무죄 판결은 개인의 구원을 넘어서 대한민국이 정의의 토대 위에 다시 서는 역사적 순간입니다. 우리는 인간의 도리로서 김건희 여사를 끝까지 지켜내야 합니다. 부디 힘내시길 바랍니다. 후원해 주신 이양순님, 권영택님, 신흥우님, 황금동백님, 박동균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